안녕하세요. 오늘의 셀럽 연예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성시경이 층간소음 가해 논란에 사과를 전했습니다. 최근 온라인상에서 잘 자요 라는 표현을 히트시킨 연예인 S가 층간소음을 일으킨다는 폭로글이 게재됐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잘 자요가 가수 성시경이 라디오 DJ 시절 쓰던 작별 인사였다는 점을 들어 연예인 S는 성시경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성시경은 소음 발생 원인에 대해 고생해주는 밴드 멤버들, 식당 가려다 코로나도 있고 집에서 저녁 만들어 대접했는데 다들 음악 듣자고 늦은 시간 1층 TV로 유튜브 음악을 들은 게 실수였다고 전했습니다. 또 대부분의 시간은 밖에서 지내고 앞으로 더욱더 조심하겠다 라고 사과했습니다. 이웃분에게 제일 죄송하고 팬들에게도 미안하다 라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역사 왜곡 우려 소개 방송된 설강화가 2회 만에 폐지 위기에 놓였습니다. 지난 18, 19일 방송된 설강화는 예상대로 역사 왜곡 논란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시청자들의 항의가 폭주하며 설강화 방영 중지를 요구하는 국민청원이 하루 만에 정부 답변 기준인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앞서 설강화는 정식 방영 전 유출된 일부 시놉시스에서도 민주화 운동 폄훼 논란이 제기돼 비판 여론이 확산된 바 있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당시 JTBC는 80년대 군사정권을 배경으로 남북 대치 상황에서의 대선 정국을 풍자하는 블랙 코미디라며 억측에 불과 제작의도와도 전혀 무관하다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베일을 벗은 설강화는 논란을 모은 시놉시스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남자 주인공이 운동권 학생으로 나타나지만 알고 보면 남파 무장간첩이며 여대생인 여자 주인공이 그를 도와주다가 사랑에 빠지는 모습이 오차 없이 그려졌습니다. 특히 남자 주인공인 수호가 제독교포로 위장한 간첩이라는 설정과 그를 운동권 학생으로 오인해 도와주는 여자 주인공 영초에 대해서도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1980년대 당시 안기부 전신인 중앙정보부에서 독일을 비롯해 유럽 유학생들을 간첩으로 몰아 고문한 역사적 사건이 버젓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호가 안기부 요원들에 쫓길 때 배경음악으로 민주화운동 당시 사용된 노래인 소라 푸르른 소라가 등장해 충격을 안겼습니다. 한편 설강화 방영 중단 요구에 대한 국민청원이 20만 명을 넘어서며 정부의 답변이 게재됐습니다. 방심위는 시청자 민원이나 방심위 자체 모니터링 등을 통해 방영된 방송의 공정성, 공공성 및 공적 책임 준수 여부를 철저히 심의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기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과연 설강화가 조선구마사와 같은 수순을 밟을지 사태를 수습하고 정상 방향을 지켜갈지 주목됩니다. 이상 오늘의 셀럽연예 뉴스를 마치겠습니다.